안녕하세요. 천상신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제 양력 시월, 십일월 운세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이제 용띠 말씀드릴게요. 용띠분들 시월, 십일월에는 인간의 배신수, 그 다음에 부부 이성 간의 이별수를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동업을 하실 때는 잘 따져 보시고 동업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은 인간의 배신수가 따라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시월, 십일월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나이별로 보면 서른일곱 무진생 같은 경우에 성주운은 들어와 있지만 운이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이렇게 삼재운에 이렇게 눌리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부부간에 부딪히는 수가 들어와 있고 이성이 있어도 부딪힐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 직장의 변동은 가능합니다. 문서운은 들어와 있어서 삼재라고 하더라도 문서는 잡고 가시는 거는 득이 될 수 있고, 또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금전의 운은 열릴 수가 있어요. 사람들하고 시비 다툼 좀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금전 운은 열릴 수가 있고, 또 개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금전이 맡겼다 하시는 분들 금전의 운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구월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전의 손실이 있기 때문에 투자를 했을 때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시월 달보다는 십일월 달이 금전의 운이 더 상승을 할 수가 있고, 직장도 상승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 또 직장이 없었던 분들 시월 달은 조금 힘들어도 십일월 달에는 직장의 운이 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시월 달 부부간에 이성간에 부딪히는 거, 그 다음에 시비 다툼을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시월, 십일월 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흔아홉 병진생 같은 경우에도 운은 열리는 시기고요. 사업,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삼재 때 많이 힘들었어. 금전이 막히고 뭐 일이 풀어질 듯 하면서 풀어지질 않고, 또 문서가 잡힐 듯 하면서 잡히지 않아서 힘들었던 분들 장사, 사업, 영업하시는데 운이 열리는 시기고, 또 문서를 잡아도 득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귀인의 운이 들어와 있어서 내가 사람 때문에 상처를 입고 힘들었던 분들 귀인으로 인해서 운이 풀어져 갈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고, 싱글이신 분들 이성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가정이 있는 분들은 이성이 들어오면은 인간 바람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부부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에서 안 좋으신 분들, 우리가 다 좋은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에서 안 좋으신 분들은 사고 관재에 얽힐 수가 있기 때문에 사고수, 관재수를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집에 이렇게 환자가 있으면 이게 돌아가시는 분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상문을 잘 걷어 놓으시고, 특히 사업이나 장사, 영업 하시는 분들 이렇게 집안에 우환이 있고 누가 돌아가시면은 상문을 잘 걷어 놓으셔야지, 아니면은 사업하고 영업 장사하는 데 있어가지고 운을 갈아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잘 해결을 하시고 가신다 그러면은 시월 십일월 달 마흔아홉 병진생 분들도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일 갑진생, 해갑 성주죠. 성주면서 삼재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더 힘들었다 소리가 나옵니다. 운은 있어도 운이 역할을 못했고 대인관계에서 소리가 나고 내가 잘해도 욕을 먹고 못해도 욕을 먹는 그런 상황이 됐었다 그러면은 시월 십일월 달에는 운이 좀 이게 전환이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주위에 귀인이 들어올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고, 또 직장의 변동 가능하고 문서 운도 들어오고 또 문서 변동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내가 창업을 준비를 하신다던가 또 아니면은 사업을 새로이 시작을 하시는 거 괜찮습니다. 여적지는 안 됐던 것들이 시월 십일월에는 풀어져 갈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고, 또 금전운이 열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 이게 변화를 주고 또 확장을 하는 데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건강을 체크를 하셔야지, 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괜히 내가 몸으로 힘들면 금전이고 뭐고 다 소용이 없으니까 건강을 잘 챙겨서 시월 십일월 달을 넘기신다 그러면 그래도 금전운 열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흔세 살 임진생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나이가 있으니까 건강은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문서 변동 가능하고요. 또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고 계시는 분들 운이 열릴 수가 있고요. 또 내가 투자를 했을 때는 손재가 따라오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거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금전을 갖다가 움직이시는 거는 안 됩니다. 동업 또한 안 됩니다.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손재수가 따라오고 배실수가 따라오기 때문에 금전을 투자하거나 또 남한테 돈을 빌려주거나 하시는 거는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자손으로의 풍파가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집안에 환자가 있거나 그리고 본인이 건강에 적신호가 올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또 수에서 안 좋으신 분들 돌아가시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병을 앓고 있다던가 이런 분들은 잘 체크를 하고 가셔야지 시월, 십일월 달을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용띠 시월, 십일월 달 운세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좋은 것보다도 안 좋은 거를 더 말씀을 드리는 것은 조심하고 가면은 피할 수가 있고요. 막고 가면은 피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니까 참고하시고 그런 상황이 일어났을 때 잘 대처를 하셔서 피해 가신다 그러면은 용띠분들도 시월, 십일월 마무리 잘 할 수 있습니다.